안녕하세요. 최윤석입니다. 23살이고요. <laughs> 좋아하는 것은 다이어트를 결심하고 한창 달리기를 하고 와서 먹는 치킨 좋아합니다. <laughs> 왜냐면 어제 달리기까지는 성공을 했는데 치킨을 못 먹었거든요. 막내입니다. <laughs> 네. 안 되나요?
아니, 괜찮아.
네. 제가 막내 할래요. 초등학교 때부터 방과후로 어떻게 시작하게 됐는데, 사실 그것보다 전공을 하게 된 계기는 제가 약간 홍대병이랑 반항심 이런 게 있거든요. 근데 이제 고등학교 때나 학생 때는 그게 엄청 컸었어서 사람들이 잘 하지 않는, 많이 하지 않는, 그리고 남들이 다 시키는 공부 이런 건 하기 싫었고, 많이 하지 않는 풍물, 이걸 또 제가 마침 하고 있었기 때문에, 아, 공부는 뭔 공부야, 이거나 하자, 재미도 있겠다 해서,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 있지 않나 싶습니다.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, 사실 매번 이렇게 갱신되는 것 같긴 한데, 저는 얼마 전에 서산 대회 나갔을 때 아침 6시부터 출발해서 차에서 김밥 2개를 해치우고, 그 김밥이 좀 맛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군것질도 되게 많이 했었고, 무엇보다 이제 모두 다 같이 한 마음 한 뜻으로 경연 한순간에 집중을 하고 좋은 결과를 기다리고 이런 그런 순간이 좀 재밌지 않았나 싶습니다.
신가요?
저는 고척돔에서 2만 명 관객이 있는 거기서 공연을 하고 그 2만 명한테 박수를 받아보고 싶습니다. <laughs>
서울의 야구장.
좋은 점은 제가 막내라서 좀 마음이 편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원래 있던 대단한 사람이 돼야겠다는 그런 강박 같은 게 좀 없어졌고요. 그게 없어지니까 이제 앞으로 좀 많은 그런 강박 없이 할 수 있는 도전들이 좀 기대가 되고 그런 기대가 좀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아쉬운 점은 <laughs> 저희 그 팀 이름이 빈빈정인데 이게 그 멤버들의 각 끝 이름을 따서 빈빈정이란 말이죠. 근데 저는 최윤석인데 석은 이제 빈빈정의 앞뒤 중간 어디에도 찾아볼 수 없다는 점, 그게 좀 <laughs> 아쉽지 않나. <laughs> 그리고 이거 말고 아쉬운 점이 제가 항상 이제 같이 밥을 먹거나 카페를 가거나 하면은 얻어먹는단 말이죠. 제가 계산을 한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은데, 한 번도 없는 것 같은데, 이제 그럼 이 한 번씩 이 축적되는 이 밥값이 뭔가 제가 나중에 제비가 돼서 박씨를 물어줘야 될 것 같은 그런 부담감이 좀 아쉽지 않나. <laughs> 그런 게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빈빈정 들어와서 이제 악기 칠 연주할 일이 좀 많았는데, 그런 연주가 제일 쉽다. <laughs> 세 가지. 마무리 멘트요?
그냥 뭐,
마무리 멘트라.
그냥 뭐 감사합니다라고 해도 되고 편하게.
화이팅!